5월 13일 목요일 김유정의 톡톡 동해안입니다. 지난 11일 바다 식목일이었습니다. 갈수록 황폐해가는 바다에 해조류를 심어 바닷속 생태계 복원을 위해 제정됐는데요. 이날 기념식에서 포항 대보일리 김치환 어촌계장이 31년 동안 수산자원 조성을 위해 힘쓴 공로로 동탑 산업훈장을 수여했습니다. 가장 큰 상을 받은 건데요. 김치환 어촌계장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우선 훈장 수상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소감이 좀 어떠신가요?
소감은 우리 현재 일선에서 일하고 있는 해녀 분들한테 돌리고 싶습니다.
네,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 저를 많이 도와주고 했으니까 또 저의 또 일하는데 많이 지시한 데 많이 도움을 줬기 때문에 그럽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계장님께서는 지금 대보 1, 2에서 어업을 하고 계신 건가요?
예. 예, 지금 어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시죠?
예, 어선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선이요?
예, 문어, 가재미, 여러 그 잡어 이런 걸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어업을 하신 지는 그러면 얼마나 되신 거죠?
어업을 종사한 지는 한 31년간 했죠.
네.
그동안에 이제 배로가 어업을 하는 것은 한 20년 됐고요.
네네.
또 양식업을 한 2, 3년 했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네, 지난 10일이 이제 바다 식목일이었는데, 이 바다 식목일이라는 게 바다에 이제 해조류를 심어서 바다 숲을 조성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이 바닷속에 지금 많이 황폐해졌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상태가 좀 어떻습니까?
예. 바다에 백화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바다가 지금 해초류가 거의 없어요.
네. 아. 근데 이 백화 현상은 왜 일어나는 거죠?
백화 현상은 이제 불가사리나 안 그러면 성게들이 바다에 많이 있으니까 지금 백화 현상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네. 아,
수온 차이도 있고 오염도 되고 바다에 오염이 많이 됐어요.
네. 네. 오염도 되고 뭐 수온 현상 등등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백화 현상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셨는데요.
예, 예. 예.
이렇게 이제 되면은 아무래도 물고기나 해조류들이 이제 서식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예, 예.
네, 그래서 지금 수산 자원이 많이 줄어든다고요?
예, 주로 들으니까 우리 그 해녀분들하고 협동을 같이 하여 불가사리 작업을 매년 한 3, 4회 정도 불가사리 작업을 하고 성게 채취 작업을 하고 그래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불가사리와 성게 채취 작업은 그러면 뭐 직접 잡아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폐기 처분합니다.
아무래도 이 불가사리와 성게들이 서식을 하다 보면은 이제 수산물들이 이제 잘 자라기, 서식하기가 쉽지 않은가 봐요.
아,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렇게 작업을 1년에 서너 번 한다고 하셨는데,
4회, 5회 정도 하고 있습니다.
네. 한 번에 얼마나 나옵니까?
한 번 잡을 것 같으면은 많이 나올 때는 한 2, 3톤.
<gasps>
적게 나올 때는 뭐 요즘은 이제 온팡 많이 이제 우리가 잡아내니까 거의 안 나오는 편입니다.
네.
이제 성게만 한번 작업하면 한 1톤 정도. 예. 지금도 아직도 그래 잡아내고 있습니다.
와, 생각보다 정말 어마어마한 양인데요.
예, 예, 예.
그런데 그래도 성게는 이제 뭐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기도 하고 판매를 할 수 있잖아요.
예, 예. 그 판매하는 거하고 지금 우리 잡아내는 거하고 성게가 틀립니다.
네. 아, 다른가요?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러면 불가사리 잡는 거 외에는 그러면 이제 바다숲을 조성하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해오셨나요?
예. 아, 우리는 지금 마을에서 이제 거의 이제 청소를 또 바다에 해녀분들이 들어가서 또 청소를 합니다.
청소요.
예, 바다에 오염되는 것을 드러내고
음,
청소를 하고 지금 많이 이제 원래 같은 데는 바다에 해초가 많이 지금 우거져가 지금 전복 채취하려도 잘 안 보일 정도로 많이 우거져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해녀분들이 이제 바다 청소를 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뭐 쓰레기들을 청소하시는 건가요?
예, 예. 예, 쓰레기 같은 거하고 뭐 오염되는 그런 쓰레기 같은 걸 주로 이제 청소를 하죠.
그럼, 어,
그물 폐어망이나 안 그러면은 폐통발 그런 것도 작업을 한 번씩 내가 해녀분들하고 같이 동참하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쓰레기는 이렇게 뭐 얼마나 나오나요?
쓰레기를 한번 하면은 그것도 지금은 이제는 처음에는 많이 나와가지고 뭐 한번 하면은 청소를 하게 되면 한 1톤씩 이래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줄었죠.
네. 그래도 다행이긴 하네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수산자원 확보를 위해서 전복 종묘를 방류하기도 한다면서요.
예. 예, 방류를 했습니다. 처음에 제가 계장 부임했을 때는 1년에 전복 한 3kg 정도, 호보 3kg 정도 생산을 했는데, 고래고 내가 방류하고 3년 동안 이제 길어 해가 채취했는데 한 1000kg 이상 나왔습니다.
네. 오, 그렇군요.
예, 예.
네, 그래도 효과가 좀 있었네요. <laughs>
예.
지금 이런 활동들을 그러니까 이제 계장님께서 30여 년간 계속해서 해오신 걸 텐데요.
예. 근데, 예, 예.
지금 계장님의 이런 노력으로 대보 1, 2 바다는 좀 회복이 됐습니까? 현재 좀 어떻습니까?
지금은 이제 많이 회복됐죠. 전에는 이제 그 말똥성게 같은 경우에는 그마이 생산을 못 올렸는데, 이제 우리 해녀분들이 또, 이식 작업을 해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한 연 말똥성게만 작업해가 연 한 1억 한 2, 3천 정도 올렸습니다.
네. 네. 그런데 요즘은 이렇게 스킨스쿠버나 다이버들이 바다에 들어가서
예. 그분들 때문에 지금 현재 제일 문제입니다.
네.
왜 그러면 우리 해녀분들이 전복을 방류해 놓으면은 그분들이 밤에 계속 들어오니까 해녀분들 조로 나눠서 매일 밤에 지키고 있어요. 스킨스쿠버 때문에 진짜 보통이 고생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그거를 왜 정부에서 방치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실제로 어촌 주민들과 이런 마찰을 빚고 있다는 건데요.
예, 예.
이게 근데 불법인가요?
거기, 이제 정부에서는 이제 그 해루지인데 해루지 해가지고 석구들 와가지고 그 원해는 잡아도 된다.
네.
예, 그리고 이제 다른 거는 전부 같은 건 채취를 못 하게 되는데,
네.
이제 그래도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그분들이 우리가 애들 밤새 지키다가 또 잡으려면 좀 들어가 잘 수도 있고 하는데, 그런데 그 시간을 태가지고 피해서 이 사람들이 막 새벽에 막 오니까 우리가 진짜 이 손에 진짜 고생이 많습니다.
네.
생산자들이, 해녀분들이.
그렇군요.
예, 예.
네.
야간에 주로 들어가거든요. 주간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야간에도 뭐 일몰 뭐 30분 전에 뭐 30분 전에는 아예 바다에 들어갈 수 없도록 정부에서 법을 만들어줬으면 대단히 진짜 감사합니다.
네. 네, 정말 이 어민들의 생계가 달린 문제인 만큼 이런 불법 해루질은 근절돼야겠습니다.
예, 그렇다. 예, 예.
네, 앞으로의 계획과 바라시는 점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바란 것은 뭐, 딴 거 없습니다. 해루지 않은 사람들을 이제 정부에서 막아주고, 앞으로 이제 우리가 전복 방류했을 때, 할 때 정부에서 돈을 많이 지원해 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계장님 다시 한번 훈장 수상 축하드리고요.
예, 예, 예.
네, 계속해서 우리 바다 잘 지켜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대보일리 김치환 어촌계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